구독하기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면은 very very thank you입니다. 안녕하세요, 똥돼지 라간입니다. 미드 녹턴은 상성상 이렐리아한테 질 수가 없죠. passive 활용하면서 즐겨하면 kill, 각, 예! 아! 나옵니다. 솔킬! 방심하다 갔죠? mid 밀고 집 가려고 하는데 오른쪽 이블린 레벨이 2예요. 이랩 이블린은 몹시 약하니 죽여볼게요. 자, 발개 발개 발개! 감사합니다. 쫓아가서 날아가서 매운맛 shield로 막아주면 끝났죠. 후후! 어? 지금 시청자 제보로 이렐리아가 꿀탱탱이라는데? 영상각 찍어보자. top 마린이 저 잡으러 왔다는데요? 이놈들 mid 몇 번을 오는 거야? 살이니까 친구들 갔는데 탱탱이 키가 보인다! 봤나? 아, 점멸 뺀 걸로 만족. 다음에 못 잡으면 사람 아니죠? 점멸 없어서 정글 부릅니다. mid 왼쪽 보이죠? 공포의 연결고리 걸어주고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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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kill 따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파워 싱싱 towering 중 minion 밀고 집타임 완료! 어? 이럴 소리? 연결고리 걸고 아니란 탱탱 마무리! Oh yeah! 3분 지났는데 아무도 저 안 막아요. 제가 너무 강해서. Bottom 한타 하는데 전 backdoor 할게요. 뭔가 지는 소리가 난다. 아이고! 아이고! 탱탱아! 그 kill은 안 돼! 걱정하지 마세요. LOL 공성 게임이죠? 타워 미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아래 있는 거 보고 상대가 먼저 한타 열어요.
우리 너무 잘 커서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오독하게 또 backdoor를 하겠죠?
파랑팀의
마스터의 정신이 내 안에 있는 것 같다. <laughs> 아, 근데 뭔가 좀 아쉽네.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가기 좀 아쉬우니까 탱탱이로 아쉬움을 풀겠습니다! <laughs> 킨드 고마워. Good! Very very good! 후! 게임 끝날 때에는 뭐가 필요하다? 꿀탱탱이 데스가 필요하다. 미안해 임마. 영상각이 되어줘. 킬각 핵심만 담고 영상 찍었습니다. 저 이번에 영상 찍으면은 네 번째인가요? <laughs> 꿀탱탱 전용 카운터 인정? 인정. 팬분들 미안해요. 죄송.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상이 끝났어요. 꿀탱탱 데스는 9death였습니다. 구독하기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면은 very very thank you입니다.